오늘 제가 만들어 볼 것은요, 영주랜드 표 스퀴시 만들기 바나나 퐁듀 스퀴시 이렇게 돼 있고, 밑에를 보면 전자레인지 2분 30초를 돌리면 스퀴시가 부풀어요 라고 써져 있네요. 그럼 한번 재료를 살펴볼까요? 첫 번째는 바나나 퐁듀 스퀴시 만드는 방법에 대한 그런 종이가 있고요. 두 번째는 마법 용지라고 하는데 이거는 전자레인지에 넣으면 부푸는 그런 종이인 것 같아요. 세 번째는 전자레인지 용지인데요. 이거는 전자레인지 스퀴시를 낼 때 같이 되는 그런 종이인 것 같고요. 그 다음은 이렇게 색칠할 도구가 있어요. 그러면 한번 만들어 가볼까요? 한번 이 방법을 보면 체크 표시가 하는 게 있어서 체크를 하면서 할게요. 바나나 퐁듀 스퀴시 만들기. 첫 번째, 먼저 마법용지에다가 바나나 퐁듀 그림을 그려주세요. 체크하고 그려주겠습니다. 마법용지 뜯어볼게요. 이렇게 마법용지 두 장이 있고요. 한번 바나나 퐁듀를 그려볼게요. 색칠과 테이프로 코팅을 해주고 잘라주세요. 그러면 일단 제가 하는 방식으로 네임펜으로 먼저 테두리를 그려줄게요. 그리고 색칠도 해줄게요.
이렇게 해서 2번 색칠과 테이프로 코팅을 해주시고 잘라주세요도 다 했습니다. 그 다음은 솜을 넣고 조각 테이프로 마감 처리를 해준 뒤 전자레인지 용지에다가 스퀴시를 올립니다. 라고 되어 있네요. 그러면 솜을 넣고 조각 테이프로 마감을 해줍시다. 자, 이렇게 솜을 넣고 조각 테이프로 마감 처리를 다 해줬어요. 한번 만져볼게요.
이렇게
이렇게
바나나 퐁듀 스퀴시를 다 만들었고요. 이제는 전자레인지 용지에다가 스퀴시를 올리래요. 이렇게 올리고 전자레인지에 스퀴시를 넣고 2분 30초를 돌려줍니다래요. 그러면 한번 넣어보러 가볼까요? 그럼 완성입니다. 이렇게 엄청 부풀었어요. 아, 느낌이 진짜 좋아졌습니다. 그럼 한번 만지는 걸 보러 가볼까요? 이게 정말 너무 잘 만들어졌는데 여기에 7번이 있더라고요. 7번. 그 7번 포장지 뒷면을 봐주세요. 한번 봐보겠습니다. 여기가 앞면이면 뒷면. 이거는 주작임을 알려드리며 진짜로 전자레인지에 종이 스퀴시를 돌리지 말아주세요. 네, 맞아요. 지금 제가 보여드렸던 것은 다 진짜가 아닌 가짜임을 알려드리고 절대로 <laughs> 전자레인지에 종이 스퀴시를 돌리지 말아주세요. <laughs> 그러면 다음에도 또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올게요. 렘바!